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전북권 당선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십삼 일간의 치열한 선거운동과 긴장감이 팽배했던 개표를 마치고 전북도지사와 교육감 등 단체장들이 당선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던 이번 선거는 새벽 두 시를 넘겨서야 당선권 후보들이 드러난 곳이 한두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당선자들을 차례로 소개해드립니다. 전북도지사는 지난 대선 민주당에 복당한 김관영 후보가 선출됐습니다. 전북교육감은 전북대 총장 출신 서거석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전주시장입니다. 관료 출신 우범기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군산시장은 강임준 시장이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익산시장입니다. 정헌율 시장이 삼선 고지에 올랐습니다. 정읍시장은 도의원을 거친 이학수 후보가 선택받았습니다. 남원시장은 최경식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김제시장 정성주 후보가 시정 책임자가 됐습니다. 완주군수는 유희태 후보가 새롭게 군정을 맡게 됐습니다. 진안군수는 전춘성 후보가 재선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무주군수 무소속 황인홍 후보가 역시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장수군수는 최훈식 후보가 새롭게 군정을 맡게 됐습니다. 임실군수 무소속 신민 후보가 삼선에 성공했습니다. 순창군수는 무소속 최영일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고창군수 심덕섭 후보가 군정 책임자로 당선됐습니다. 부안군수는 권익현 후보가 다시 한번 군정을 맡게 됐습니다.